날 한국교회는요, 안팎으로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교회 내적으로는요, 교회에 대한 실망감으로 인하여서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잖아요. 또 교회 외적으로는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어지고 있는 몇몇 대형 교회 이야기와 또 부패하고 타락한 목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점점 많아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교회가 안팎으로 이렇게 이중고를 겪는 책임은 1차적으로 교회에 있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동안 교회가 교회다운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 이 시대에 교회가 안팎으로 이렇게 이중고를 겪고 있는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안팎으로 이중고를 겪고 있지만, 근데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만 그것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입으로는 교회가 문제다라고 그렇게 말은 하지만요, 교회를 구성하는 그런 목사를 비롯한 성도들의 어떠한 이 교회를 바라보는 어떠한 그런 생각과 또 그 시각과 또 자기의 행동들, 이런 것들은 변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역시 1년 전이나 5년 전이나 10년 전이나 그냥 동일한 방식들을 그렇게 고수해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구성하는 그 그리스도인들의 말씀으로 근데 개혁이 되지 않는다면요, 점점 더 한국에서 이 교회가 설 자리는 잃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는 방식이 그러면 정말 이것이 바른 방식인가? 이것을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바르지 못한 방식이기 때문에 교회가 오늘날 안팎으로 그렇게 이중고를 겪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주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박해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인 줄 착각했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자기 자신들의 모습을 심각하게 고민해보지 않았습니다. 바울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잡아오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인 줄 알았어요. 자기의 어떠한 그런 신앙생활의 방식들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습니다. 우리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신앙의 열심이 정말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그런 열심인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는 열심인가? 아니면 정말 이 나를 통하여서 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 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열심인가? 아니면 성경과는 전혀 상관없는 유대인들처럼, 변화되기 전에 바울처럼 그런 열심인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국 교회는 더욱더 이중고를 겪을 수밖에 없어요. 한국 교회가 지금 무엇인가를 열심히 열심히 하고는 있잖아요. 안 하는 게 아닙니다. 무엇인가를 유대인들처럼, 변화되기 전에 사도 바울처럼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런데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면 할수록 이상하게 교회는 지금 더욱더 이중고를 겪게 된다는 겁니다. 자, 종교개혁자들과 위대한 신앙의 선배들이 그러했듯이 그러면 우리들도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예? 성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나의 말씀이 정말 합당한 그런 행동인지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모습을 성경에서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는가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을 점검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잘못된 열심들을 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호세아 시대에 북이스라엘에 있던 이스라엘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호세아 선지자는 당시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했던 북이스라엘에 있는 백성들이 어떤 잘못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잘못된 방법이었다는 겁니다. 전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첫 번째로 16절 한번 보십시오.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무엇에 비유하고 있잖아요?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예, 완강한 암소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완강한 암소. 북이스라엘은요, 외형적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었지만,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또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었지만, 실제로는 그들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면 거부하고 있다는 겁니까? 거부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을 정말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완강한 암소처럼 지금 자기 방식을 완강하게 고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나는, 우리는, 전체 민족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어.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있어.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들이 지금 무엇과 같다는 겁니까?
완강한 암소 같다는 거예요. 지금 버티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쪽으로 가라, 예? 이렇게 해야지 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들은 지금 아, 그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꿋꿋하게 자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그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고 이스라엘처럼 그렇게 완강하게 버티는 암소가 누구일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들일 수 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교회 안팎에서 위기를 맞고 있는 한국 교회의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렇게 인도해 가기를 원하시는데 이 교회들이, 이 성도들이 꿋꿋하게 지금 자기 방식을 지금 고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에게서 점점 멀어지는 것, 하늘에 대한 소망이 점점 더 희미해지는 것, 한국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에서 멀어져 가는 것은요, 분명하게 완강한 암소처럼 내 방식, 인간의 방식, 세상의 방식을 고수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왜 이렇게 많은 교회가 지금 이중고를 겪고 있는 것이겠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다면 이렇게 이중고를 겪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완강한 암소처럼 자기 방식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 안팎으로 이중고를 겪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내 영혼이 살찌고 한국 교회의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기 위해서는 다시 우리가 성경을 기준 삼아야 돼요. 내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17절 한번 보십시오. 에브라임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에브라임은 통상적으로 북이스라엘 전체를 지칭할 때 자주 사용되어졌던 그러한 호칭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지금 무엇과 연합하고 있다는 겁니까? 우상과 연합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하지만 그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은 그들은 자기들이 지금 우상과 연합되어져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다는 거예요. 안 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들이 지금 우상과 연합되어져 있는 것으로 지금 하나님은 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왜 그러면 그들은 우상과 연합이 되어져 있으면서도 자기들이 우상과 연합되어져 있는 것들을 알지 못했겠습니까? 왜 그렇겠어요?
그들은 우상을 섬기는 것에 완전히 매료되어져 있었습니다. 너무 익숙하게 되어져 있었어요. 우리의 할아버지도 그랬는데, 우리의 아버지도 그랬는데, 그 자녀들 또 그 후손들은 어떻게 했어요? 다 익숙하게 그 잘못된 것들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이렇게 수백 년 동안 그 잘못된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이 그들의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사회 전반에 걸쳐서 녹아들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익숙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 우리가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가? 그거조차 지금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그래서 우상을 섬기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그렇게 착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행이 우상을 섬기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신전에 가면 신전 창기들이 당시에 많았거든요. 근데 그들과 막 음행을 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방식이라고 그들은 그렇게 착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오늘날 우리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은 과연 어떻겠는가? 오늘날 많은 교회 교인들이 하나님을 그러면 섬기는 방식은 어떻겠는가? 세상의 방식을 따르고 세상의 방법을 교회가 무비판적으로 그렇게 도입하면서도 호세아 시대의 이스라엘의 백성들처럼 전혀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런 예들이 지금 엄청나게 점점 점점 더 많아지고 있잖아요. 잘못된 그런 방식들이 너무 익숙하게 우리의 지금 교회 안으로 침투해 들어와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겁니다. 죽은 목사의 영상을 틀어놓고 예배하고 있잖아요. 전국적으로 한 교회의 목사의 설교를 들으면서 전국에 있는 교회들이 네트워크화 돼가지고 그 영상으로 그 목사의 설교를 들으며 예배하고 있습니다. 또 신도시가 개발이 되면 자본과 인력을 투입하여서 소위 목 좋은 곳에 이미 교회를 건축하여서 교회를 프랜차이즈 사업하듯이 그렇게 막 하고 있잖아요. 한 명의 목사가 여기도 목회하고 저기도 목회하고 예배가 사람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하는 점점 세상의 쇼 형태로 점점 변해가고 있잖아요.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설교자가 아니라 청중은 웃고 울리는 강연자로 점점 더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더 많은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교회가 영혼을 살리는 그러한 영적 기관이 아니라 점점 어떤 사회적 기관으로 전락해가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들이 영혼의 유익과 삶의 거룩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처럼 그들과 동일하게 되는 것, 성공하게 되는 것, 그런 것에 있으면서도 전혀 문제의식을 지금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느끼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상과 연합되어져 있으면서도 지금 세상과 하나가 되어져 점점 그렇게 되어져 나가면서도 전혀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가 이중고를 겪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18절 보십시오. 지금 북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예? 이스라엘이 우상과 연합하면서 음행을 하면서도 그 일을 부끄러운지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그들이 지금 그러한 행동들을 하면서도 지금 좋아하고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너무 좋거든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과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있는 교회도 호세아 시대의 이스라엘과 별반 저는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일들이 점점 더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한 모습들이 점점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부끄러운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행동인지도 지금 점점 더 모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오히려 좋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들처럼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을 오히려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잖아요. 저 옆에 있는 교회, 저기 있는 교회, 저기 있는 교회, 저기 있는 교회, 예? 수만 명이 교인은 모이는 교회, 수천 명이 모이는 교회, 그런 교회들이 다 그렇게 좋아하면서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왜 너는 왜 엉뚱한 소리 하느냐? 오히려 이상하게 생각하고 잘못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북이스라엘 호세아 시대의 사람들도 역시 동일했습니다. 호세아가 그런 이야기를 하고 다닐 때, 아, 저 이상한 놈, 응? 저 이상한 사람, 자기 혼자만 응? 저렇게 말하고 다니지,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잘못된 열심을 가지고 예배하고 잘못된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다고 했는지 16절과 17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16절에서 하나님은 어린 양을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뭐하지 않겠다고요? 예, 먹이지 않겠다. 더 이상 인도하거나 돌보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들이 그냥 그러한 상태로 계속해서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시겠다는 거예요. 17절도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우상과 연합하는 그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까? 예, 그냥 버려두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냥 너희가 부끄러운 행동인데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그냥 좋아하면서 그렇게 그냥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왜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제 더 이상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서 옳은 소리를 하게 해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럼 그들에게 약이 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밖에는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앗수르에게 멸망당하잖아요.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서 옳은 소리를 선포해도 듣지 않고 오히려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는 그들을 그냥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시기로 하십니다. 19절도 한번 보십시오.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동일하게 너희들도 부끄러운 일을 당할 것이다. 너희가 지금 부끄러운 일을 하는 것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 하나님이 보실 때에 너희도 부끄러운 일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부끄러운 일이란 뭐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겠어요? 예? 앗수르에 의해서 재산도 다 빼앗기게 되고 발가벗겨지게 되고, 예? 노예로 끌려가게 되고 그러한 부끄러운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당하게 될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성도들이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완강한 암소처럼 자기 방식을 고수하고요. 교회가 성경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과 연합하여서 잘못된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면 하나님은 그 교회를 향하여서, 그 성도를 향하여서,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하시겠다는 겁니까? 그냥 내버려 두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 더 이상 인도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죠. 그냥 내버려 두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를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촛대를 옮기시겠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도 그런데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그 날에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있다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이 심판당할 때에 하나님은 남유다에 있는 몇몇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죠. 스바냐 3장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들을 남겨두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앗수르가 침공하고 바벨론이 침공하면 그들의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곤고하고 가난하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만약에 이 교회를 심판하시게 된다면 이 교회는 곤고하고 힘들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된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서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하시겠다. 스바냐 3장 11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들을, 이 스바냐 말씀들을 하나님께서는 이루기 위하여서 오늘 호세아 본문 15절에서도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북이스라엘이 음행할지라도 유다를 향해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유다에 있는 백성들아, 그들을 따라가지 말라. 그들이 지금 가고 있는 그 길을 이 남유다에 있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따라가지 말라고 지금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유다를 향하여서 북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의 중심지였던 길갈이나 벧아웬으로 너희는 가지 말라, 이렇게 지금 경고하고 있는 거잖아요. 오늘날 우리들이 할 일은 뭐겠습니까? 예? 많은 교회들, 지금도 물론 이 한국에는요 건강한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건강한 교회들이 아직도 많이 있어요. 예? 개혁주의에 관심을 갖고 목회를 하는 목사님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그런 출판사들이 또 지금 좀 흥황하고 있잖아요. 그런 출판사에서 그런 책들이 많이 또 출판되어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직 희망적인 것이죠. 그럼에도 오늘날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많은 교회들이, 많은 성도들이 길갈이나 벧아웬으로 가고 완강한 암소처럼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섬기고요.
북이스라엘처럼 우상과 연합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따라가지 않는 겁니다. 부끄러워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기뻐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 하나님은 교회를 심판하실 때, 비록 하나님이 교회를 심판할 때에는 또 우리가 신앙을 지키는 것이 힘들어지겠지만 우리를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들로 남겨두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들을 남겨두어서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받을 수 있게 하시겠다. 스바냐 3장 12절 말씀이잖아요. 교회가 부끄러운 일을 하면서 그 부끄러움을 모르고 타락하고 쇠퇴해가는 이 시대에 여기 있는 우리들은 스바냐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요 정말 의탁하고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